오늘은 시편 팔십팔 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사방으로 욱여쌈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방으로 욱여쌈을 당할 때. 당신은 만일 하나님께서 오늘 밤 당신의 생명을 취하신다면 천국에 가실 확신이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전도 폭발이 이제 한참 아, 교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전도를 아, 할 때에 이러한 질문으로 시작됐습니다. 만일 오늘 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취하신다면 당신은 천국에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라는 제목, 이 질문이죠. 그 제, 제목, 아, 질문 앞에 혹시 저와 여러분은 준비가 되어 있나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시편이 사실 그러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캐나다에 살 때에 한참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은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저를 가르쳐 주시던 교수님이 칠리왁이라고 하는 옥수수가 많이 나는 그러한 지방에서 사셨어요. 그래서 밴쿠버에서 차를 타고 칠리왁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따지면 강원도죠. 옥수수 맛있는, 이제 달고 맛있는 옥수수 굉장히 커요. 또 그 옥수수가 나는 지역으로 운전해 가는데 그 옥수수 밭에 큰 팻말이 있었어요. 아모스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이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었어요. 근데 그 질문 앞에서 굉장히 큰 울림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나는 죽을 준비가 되었나? 이 땅에 열심히 살려고만 애썼지 정말 나는 지금 오늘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취해 가신다면 죽을 준비가 되었는가? 라는 질문이지. 반대로 만일 오늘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되었는가? 이 세상의 모든 삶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따라 천국에 갈 준비가 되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죠. 우리가 너무나 이 세상을 잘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은가? 잘 살기 위해 기도하고 잘 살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질문이지요. 잘 죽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신앙의 핵심일 수도 있다라고 할 때 우리는 사실 날마다 눈을 감고 잠이 들 때 죽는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성도의 모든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주님의 품 안에서 깊이 잠드는 것이 죽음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매일 밤 잠자리에 들면서 죽는 연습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날마다 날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잘 죽어야 된다, 죽는 것이 나에게 준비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교지에 갔는데 죽을 준비가 안 돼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이 저 스스로 깨달아지는 사건들이 많이 있었어요. 물론 사 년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을 선교지에 있었지만 선교지에 있으면서 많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제가 선교지에 간 이유도 있겠지만 수많은 아프리카의 형제 자매들, 동역자들이 죽어갔고 그리고 선교사님들도 그 가운데 장례식을 많이 치렀어요. 그런데 제가 놀랍고 충격으로 받아들인 것은 무엇인가? 선교사들이 죽음을 대하는 태도였었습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었어요. 오히려 아 그래? 그 선교사님이 비행기를 타고 유럽으로 여행을 갔구나 라는 사실을 들었을 때의 그 모습 있잖아요. 그 모습이나 그 선교사님이 소천하셨대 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그 모습이나 별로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죽음을 대할 때 충격을 받지도 않았고 죽음을 대할 때 애통해하지도 않았고 그 죽음을 그냥 당연한 것처럼 마치 내 친구가 비행기를 타고 유럽으로 여행을 갔대, 성지순례를 갔대, 아니면 자동차를 타고 어떤 선교지를 갔대 라는 소식을 들은 것과 똑같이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를 비춰봤을 때, 아, 나는 아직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공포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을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을까? 죽음이라는 것이 나에게도 또 내 이웃에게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오늘 또 이 순간에도 언제라도 다가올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살고 있지 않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장례식에 가서야 비로소 아, 나도 오늘 죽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장례식에 가서야 비로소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 사실 오늘 시편 팔십팔 편에 보면은요, 굉장히 어려운 표제가 달려 있어요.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 르안 놋에 맞춘 노래. 읽기도 어려워요. 마할랏 르안 놋에 맞춘 노래. 근데 이것을 이제 우리말로 표현해서 풀어서 표현해서 이제 설명드리자면, 질병으로 죽음을 앞둔 사람이 고난을 이겨내기 위한 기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이에요. 이제 죽을 병을 이제 앞둔 사람이 그 죽을 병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가 질병, 특별히 죽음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질병을 우리가 선, 선언됐을 때 사망 선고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암도 그렇고 큰 질병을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되어지면 의사 선생님이 사망 선고를 하지요. 몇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환자들이 보이는 심정적인 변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부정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분노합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나. 그리고 세 번째는 타협하려고 한다 그래요. 그리고 네 번째는 굉장히 우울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야 수용한다고 하지요. 부정하고 분노하고 타협하고 우울하고 수용하는 과정. 그런데 이러한 과정이 사실 모든 기독자들의 삶 속에 이미 살고 있을 때 일어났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을 갑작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죽음이라는 것을 이미 이러한 다섯 가지의 과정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삶의 그 모든 고난 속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을 통해서 받아들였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표제는 질병으로 인해서 죽음을 앞둔 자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라고 했을 때 이 기도문은 누구의 기도를 생각나게 합니까? 욥의 기도를 생각나게 하고요. 또 이제 요나의 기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겟세마네 기도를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욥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죽음과 같은 고난 가운데 어떤 기도를 올려드렸을까라고 생각할 때 오늘 시편 팔십팔 편이 너무 적절합니다. 그래서 욥기를 묵상하면서 같이 시편 팔십팔 편을 묵상하면 큰 신앙의 유익이 있을 것이고, 또 요나서를 묵상하실 때 요나가 이제 바닷물에 던져졌을 때에 그가 바닷속 깊은 가운데 빠지지 않습니까? 해초가 그의 머리를 감싸고 죽음의 깊은 수렁 가운데로 들어가서 스올 속으로 죽음을 경험하는 그러한 깊은 가운데 빠졌을 때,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의 기도, 그 기도가 어떠했을까라고 했을 때 너무 적절한 기도문이 시편 팔십팔 편이 될 수 있겠다. 또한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에 그 기도는 짧게 신약 성경에 표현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계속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긴 시간 어떻게 기도하셨을까라고 하였을 때 이 시편 팔십팔 편은 너무 적절하게 어떤 기도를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을까라는 것을 우리에게 묵상하게 한다. 이 시편 팔십팔 편 안에는 부정도 있고요, 분노도 있고요, 타협도 있고요, 우울감도 있고 심지어 받아들이는 수용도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으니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다 라고 하는 간증이 없어요. 그로 말미암은 찬송이 없습니다. 그냥 죽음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시편이에요. 그래서 사실 성금요일이라는 날 혹시 아십니까? 부활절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성금요일이에요. 영어로는 Good Friday. 그래서 복음을 good, 그 good news, gospel, good news를 이제 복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에게는 절대로 good news가 될 수가 없는 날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받아들이시고 그 몸을 찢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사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그의 육신을 제물 삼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날이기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운 날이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서는 좋은 날이 아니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좋은 날이기 때문에 Good Friday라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성금요일이라고 하는데, 대대로 우리의 그 선조들은 교회 안에서 성금요일의 시편 팔십팔 편을 함께 이제 노래하고 묵상하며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떠한 고통 가운데 주님께 기도했을까라는 기도의 문이 사실 시편 팔십팔 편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살면서 순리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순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이치를 순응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역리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막 거스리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순리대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나이 들어서 몸이 약해지면 그 약해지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머리가 하얘지면 염색하지 않고 그냥 그 하얘진 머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순리죠. 그래서 제가 제 아내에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냥 순리대로 살아. <laughs> 이렇게 그냥 순리대로 살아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우리가 살면서 몸이 약해지는 것이 순리가 아닙니까? 약해지다가 병이 찾아오죠. 그 병을 받아들이고 친구처럼 여기는 것이 순리가 아닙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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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든 몸의 마디마디가 계속해서 아프다고 소리를 질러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다 받아들이는 것이 순리가 아닙니까? 이렇게 몸이 고나다가 결국 노쇠하고 노약자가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와라 라고 하면 하나님께로 가는 게 순리예요. 그죠? 그 죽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치라고 하는 것이죠. 슬퍼할 것도 아니고 두려워할 것도 아닌데 세상 사람들은 슬퍼하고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이 죽음이라는 것을 순리로 잘 받아들이면서 살 수 있는 권세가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의 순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권세입니까? 이 땅에 살 때도 예수와 함께 살고 죽을 때도 예수와 함께 죽는 것이. 그러므로 전혀 외롭거나 두렵거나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슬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 죽음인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사상과 문화와 그리고 그들의 어떻게 보면 본성에 우리도 길들여져서 죽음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멀게 느끼고 싶고 죽음이라고 하면 굉장히 우리와 먼 일처럼 그렇게 치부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관문이지 않습니까? 예수와 함께 치열하게 이 땅에 살던 삶을 정리하고 예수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이 죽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오실 그날을 고대함처럼 내가 육신의 장막을 훨훨 벗어버리고 자유롭게 내 영이 예수와 함께 그 품에 안겨서 하늘나라를 가는 그 순간을 소망해야 되는 것이 성도의 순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팔십팔 편을 묵상하시고 읽으실 때 절대로 너무 슬퍼하지도 마시고 절대로 너무 이 마음속에 아, 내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멀리 생각하고 싶거나 혹은 두려워하지도 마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일 절과 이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당연하죠.
사망 선고와도 같은 질병 가운데 있을 때 살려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라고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고 그들을 떠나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질병으로 인한 사망 선고가 우리에게 있었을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은 부르짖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자체가 성도의 특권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지. 어려운 일을 당했어요. 그리고 인간에게 인간이 맞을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일은 죽음이라고 했을 때 그 가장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며 축복인지 모릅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는 표를 내걸고 이제 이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도가 받은 응답 자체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 어떤 응답을 주세요 라고 기도할 필요도 있겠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숨통을 틔우고 하나님이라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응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되신 그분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마음껏 이룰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마음을 쏟아놓을 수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이미 응답이고 하늘의 권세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망 선고 앞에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증상은 죽음의 공포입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지요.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라고 지금 우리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원어로 좀 더 살펴본다면 나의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목구멍을 의미해요. 내 목구멍까지 재난이 차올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망이라고 하는 재난이 내 목구멍까지 꽉 틀어막고 있어서 죽을 것 같아요, 주님 살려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 이후의 세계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나는 육신적으로 죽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사망 선고 자체가 내 목구멍을 꽉 틀어막고 있는 재난이어서, 내 인생을 꽉 채운 재난이어서 나는 죽은 것과 같습니다, 주님. 마치 요나가 물 깊은 곳으로 빠져가지고 지금 그 속에서 그 모든 해초가 머리를 감싸고 있고 이미 스올 속으로, 죽음 속으로 들어간 것과 같은 그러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과 같다.
요나는 죽지 않았지만, 욥은 죽지 않았지만, 예수님도 아직 죽지 않으셨지만 그들이 기도할 때 이미 그들은 죽음을 체험하고 있다. 하나님과의 단절을 체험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하시며 이미 하나님과 온전히 끊어진 죄로 말미암은 결과를 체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사 절, 사 절엔 이제 이 사 절의 말씀은 무력감입니다. 한번 같이 읽죠. 시작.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라고 하는 이 말은 원어로 조금 더 살펴본다면 무덤에 내려간다 라고 하는 것은 구덩이 속으로 빨려 내려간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 가운데 살려고 몸부림쳐봤어요. 주님, 살고 싶어서 몸부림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내 편이 아니더군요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시간은 내 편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은 나를 사망이라는 곳으로 계속 끌고 들어갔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제한된 시간이 있다. 그래서 이 무덤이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모래 구덩이 같아요. 모래 구덩이에 빠져, 이 빠져서 이 죽어가는 혹시 짐승을 보셨습니까? 몸부림치면 몸부림칠수록 더 그래 그 모래 지옥에 빠져 들어가며 마침내 그 얼굴까지 쑥 들어가서 이제 죽는 그 모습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는 마치 모래시계에 모래가 빠져내려감 같이, 모래 지옥 그 구덩이에 동물이 빠져서 죽어감 같이 우리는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루하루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지날수록 칠십 년이면 칠십 년, 팔십 년이면 팔십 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는 무기력하게 우리의 삶이 빠져나가서 결국은 죽음이라는 곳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무력감 가운데 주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버려진 마음 같은, 하나님 앞에 유기된 마음 같은 그러한 마음이 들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몸부림치면 칠수록, 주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라는 그러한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욥도 그랬고, 그리고 이제 요나도 그랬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러한 마음이 이제 사망 선고 받은 자의 마음속에 엄습하였다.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라고 고백할 만큼 그의 마음은 버려진 것 같은 마음 속에, 고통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지. 오 절, 아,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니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아멘. 주님을 향한 한탄 혹은 체념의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나를 두셨다. 이것은 이미 사망이 나를 짓누르고 있다라는 고백과 같으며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주변의 모든 사람마저 내 주변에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 나를 구원해 줄 그 모든 소망이 다 끊어진 상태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기도를 올려드린 시인이 십삼 절에 가서 이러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아멘. 지금 시인의 기도가 그쳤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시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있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버려진 것 같은 마음이 있었고요, 끊어진 것 같은 마음이 있었고요, 죽음의 공포가 있었고요, 무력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한 줄기 빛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어둠이 아직 그의 마음속에 있었고 어둠이 그의 현실 속에 아직 있었어요. 아침은 아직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자의 마음속에 아침이 이미 왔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아침은 현실적으로 아직 오지 않았지만 기도한 자의 마음속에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우는 그러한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방을 우겨쌈같이 이미 사막이라는 것이 그의 온 몸을 감쌌고 더 이상 어디로 도망갈 곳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방에 우겨쌈을 쌓이고 있을 그때에 비로소 내가 내 얼굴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는 하늘이 보이지 않았는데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알고 살아갈 때에는 이 세상에 뭔가 좀 더 잘 살고 싶었는데 그 이 세상에서 잘 살고 싶은 소망을 다 내려놓았더니 사방에 우겨쌈을 다 쌓여서 이제 모든 세상의 소망이 다 끊어진 상태가 되었더니 비로소 내가 하늘을 바라보며 한 줄기 빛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인의 기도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것만 기도응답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 현실이 변하지 않고 우리는 하루하루 지나는, 지날 때마다 노쇠해져 가고 사망이 우리에게 엄습해져 가고 비록 이제 마침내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것을 맞닥뜨렸을 때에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마치 새벽을 깨우는 한 마리의 닭처럼 꽃기요 라고 외치는 그 닭처럼 사망을 깨우는 그러한 이 모든 죽어가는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는 그런 외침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와 같다. 그래서 디모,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로 십 절까지 우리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읽어봅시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죽는데 그 죽음이 누구의 죽음이라는 것입니까? 예수의 죽음이라는 것이. 예수와 함께 죽는다, 예수와 함께 산다라는 진행형의 그러한 삶과 죽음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죽음이라는 것 자체도 예수의 죽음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그 예수의 죽음을 죽은 이후에 예수의 생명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죽음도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스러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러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에 정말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이순신 장군의 고백이 우리에게 꼭 맞는 고백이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필생즉사 사즉필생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산다면 우리의 삶은 오히려 예수의 생명을 증거하면서 매일매일을 사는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 이 땅에 소망을 들고 사는 그리스도인이 넘쳐나는 마지막 세대입니다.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넘쳐나는 세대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주님께서는 너무나 낯설게 천국에서 만나실 것이에요. 이 땅 가운데 살 때 우리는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사는 삶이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의 생명을 증거하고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